안녕하세요. 베가스헤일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핸더슨에 위치한 작은 레스토랑과 마켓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곳은 Seafood City라는 곳입니다. 필리핀 마켓인데요. 핸더슨에는 한국 마켓이 없어서 간단한 야채 같은 거 살 때 이곳에 오곤 합니다. 들어서자마자 우측에는 푸드코트도 있었는데 제가 필리핀 음식은 많이 먹질 않아서 저기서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이 마켓 자체는 꽤 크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저렇게 야채랑 과일 코너가 있습니다. 웬만한 야채들은 여기서 살 수 있습니다. 배추나 무, 그리고 그린 어니언도 여기서 사고 양배추 이런 게 이쪽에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와서 깜짝 놀란 게 한국 라면 종류가 너무너무 많아졌더라고요. 이 섹션을 확장을 했나 봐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불닭볶음면 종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저도 듣도 보도 못하던 저 부대찌개 라면도 있고 불닭 라면이 굉장히 인기가 많나 봅니다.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이제 냉장 코너로 오면 이런 간단한 한국 제품들도 그때그때 좀 달라지는데 좀 있기는 합니다. 고기 코너에 오면은 삼겹살이랑 여기서 포크 같은 거 살 수 있고요. 저는 김치찌개 해 먹으려고 등갈비를 조그만 걸 하나 샀습니다. 고기도 이렇게 섹션이 많이 있고요. 특히 이곳에는 seafood를 사러 주부님들이 많이 줄 서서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본 적은 <laughs> 없습니다. 그리고 나가려는데 이렇게 통돼지 바베큐가 있더라고요. 좀 무섭게 <laughs> 생겼죠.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온다고 합니다. 이 bake shop에서 올 때마다 제가 사는 작은 찹쌀떡 같은 게 있는데요. 그 red bean buchi라고 읽는 건가요? 이게 필리핀 음식인가 봐요. 근데 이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사와서 약간 찹쌀떡 같은 맛입니다. 레드 빈 하나, 그리고 옐로우 커스터드였나? 그거는 샀는데 레드 빈이 더 맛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곳은 재팬 크릭 마켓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좀 자그만한데요. 있을 건 다 있는 일본 마켓입니다. 그래서 일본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일본 안주들, 과자, 그리고 일본 음료수랑 사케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꼭 일본 약국 코너인가 봐요. 다리에 붙이는 저런 것도 팔고 눈에 붙이는 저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야채도 종류가 많지는 않은데 정말 퀄리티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싱싱해 보이고 일본 깻잎인 시소도 있습니다. 옆에는 참치 타다키 해먹기 좋은 저런 참치도 있고요. 올 때마다 사가는 폭삭폭삭한 이 빵도 있습니다. 특히 이곳이 좋은 게 벤토 박스 볼 같은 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저 seaweed 샐러드도 4불 정도에 사는데 정말 맛있었고요. 이거는 pork cutlet bowl이었나 봐요. 이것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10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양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야끼소바도 사왔는데 이거는 다시 시켜 먹고 싶진 않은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라멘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스프링 마운틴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쇼군 라면이라는 곳이 저희 집 앞쪽에도 오픈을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제일 유명한 쇼건 라면을 먹었고요. 계란도 반숙이 잘 되어 있고 나쁘지 않은 맛이었습니다. 저는 여기보다 요즘에는 소루라면 거기가 더 맛있더라고요. 이번에는 Twisted 피자입니다. 인스타그램에서 굉장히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저 대왕 모짜렐라 스틱이랑 그리고 sourdough 피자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모짜렐라 스틱은 정말 치즈가 아낌없이 들어간 대왕 모짜렐라 스틱입니다. 가끔 느끼한 게 땡길 때는 이곳에서 시켜 먹곤 합니다. 맛있습니다. 다음으로 이곳은 새로 생긴 한국 음식점 궁채라는 곳입니다. 핸더슨에 한국 음식점이 생기면 기쁜 마음으로 항상 시도를 해보러 갑니다. 안에도 인테리어를 아주 귀엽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깨끗하고 메뉴도 구성이 좋은데 순두부, 비빔밥, 김밥, 냉면, 콤보도 있고 도시락도 있습니다. 제가 도토리묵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굉장히 딱딱했습니다. 되게 당황스러운 맛이었고요. 순두부도 약간 슈퍼마켓에서 파는 그 BCD 순두부 같은 맛이랄까요? <laughs> 별로 다시 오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제육은 먹을만 했고요. 세팅 자체는 굉장히 깔끔하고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해두셨는데 음식 맛이 조금 아쉬운 곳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이곳은 다이나마이트라는 한국 음식점입니다. 이곳은 생긴 지 좀 됐고요. 이곳의 메뉴는 스시와 한국 분식이 같이 있습니다. 해피아워도 있다고 되어 있네요. 한국 분식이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떡볶이랑 이번에는 저희는 돌솥 비빔밥이랑 제육 두부김치를 같이 시켰습니다. 돌솥 비빔밥은 맛없기 힘든 메뉴죠. 따뜻하게 잘 먹었고요. 제육도 괜찮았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트리토리아 이탈리아라는 이탈리안 음식점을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메뉴는 웬만하면 다 맛있습니다. 여기는. <laughs> 시실리에서 건너온 가족 비즈니스 레스토랑입니다. 처음에 저런 맛있는 빵을 주고요. 남편은 칵테일을 하나 시켰네요. 저희가 레스토랑 week 때 온 거라서 메뉴가 다 free picks였습니다. 칼파치오도 너무 맛있었고 관자 요리도 맛있고 양도 냄새가 하나도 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브란지노인가요? 저거는 생선 요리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여기가 디저트도 굉장히 맛있는 무서운 곳입니다. 자, 다음은 유명한 타지 팔라스라는 인도 음식점입니다. 여기가 점심 뷔페를 하거든요. 그래서 뭘 드셔야 될지 잘 모르실 때 이렇게 오시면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피타이저도 있고 커리도 있고 탄두리도 있고 야채도 있고 소스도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곳도 인도 음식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큐바니데드라는 Cuban 음식점입니다. 이곳의 샌드위치도 맛있고 chimichurri 소스가 묻은 스테이크도 맛있고 엠파나다도 맛있습니다.
저희는 엠파냐다랑 스테이크랑 yuca, Cuban rice가 세트인 이런 메뉴를 같이 시켜왔는데요. 엠파냐다 3개랑 이거랑 해서 30불 정도 나왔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 이게 올리브랑 beef 들어가 있는 저 엠파냐다가 맛있습니다. 치킨이랑 이거는 shred beef. 약간 따뜻하게 해서 드시면 맛있는 엠파냐다입니다. 이번엔 소미소미라는 디저트 가게입니다. 이곳도 스프링 마운틴 쪽에 있었는데 핸더슨에도 오픈을 했습니다. 한국 붕어빵 집이고요. 아이스크림에 붕어빵을 얹어서 먹거나 붕어빵만 따로 시키실 수 있습니다. 녹차 아이스크림이 아주 마차 맛이 많이 나게 맛있었고요. 이제 붕어빵을 굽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마차 맛이랑 그리고 red bean filling을 했고 그리고 커스터드 filling을 넣습니다. 저는 커스터드 filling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이 붕어빵을 따뜻할 때 먹으면 정말 따끈하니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마차 맛 붕어빵이고요. 두 번째 디저트 집은 올레 추로스라는 곳입니다. 타운스퀘어에도 지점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페인에서 먹었던 추로스보다 더 맛있더라고요. 주문을 하시면 바로 따뜻하게 만들어 주는데 설탕량도 주문하실 수 있고 그리고 3개에 7불, dipping 소스도 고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처음에. 저는 스페인 초콜릿 소스를 골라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핸더슨 오실 일 있으면 이곳 강추드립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핸더슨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서멀린보다는 작은 재밌는 레스토랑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2탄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